내 인생의 한 줄기 희망, 하루 먼저 로또 육사오 개그맨 김시덕입니다. 오늘은요, 특별히 타로 선생님 모시고요, 번호 또 여섯 개 추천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한간에 어, 저희 시덕튜브에서 추천하는 번호만 피해서 사는 건 어떨까 이런 댓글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공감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거 하기 전까지는 자동으로 일주일에 만 원씩 사고 있었는데요. 세 개, 두 개씩은 맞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바꾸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거 시작하고 난 뒤로 하나, <laughs> 하나 나오기 힘들고 있습니다. 어, 재미로 하는 거니까 혹시나 또 저희가 추천하는 번호만 피해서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절대 <laughs> 나올 것 같지 않은 번호 여섯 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씁쓸하네요. 어찌됐든 간에 오늘 타로 선생님께서 기운 좋은 번호 여섯 개 또 추천해 주신다고 하니까요.
네.
한번 돌려보시고, 예, 예.
제가 돌려서 뽑을까요?
그럼 평소에 로또 사세요?
가끔 꿈 꿀 때요.
가끔.
예, 제가 꿈이 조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꿈 꿀 때 오만 원짜리 몇 개 맞았어요.
음, 오만 원짜리?
예.
오, 그래도 높은 거 맞으셨네.
네 개, 네 개, 네 개 맞죠?
얼마, 얼마 정도 사세요?
만 원어치요.
만 원어치.
네.
보통 보면 만 원어치 제일 많이 사더라.
<laughs>
자, 일단 번호 뭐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 딱딱하면 나올 겁니다.
이 돌려, 이거, 네. 하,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아, 하나 나왔네요.
아, 이십칠 번. 자, 또 하나, 예, 뽑아주세요.
또 할까요? 자, 잘 나와. 어, 또 나왔습니다.
과학적인 알고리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이 수동 기계에 의지해가지고 그냥 뽑는 겁니다. 자, 십 번.
십 번.
아, 만약 일 등 나오면 바로 외제차 플렉스 뭐 이런 채널로 바뀌는 거예요, 그냥.
자, 바로
네.
또 돌리겠습니다.
네, 돌리세요. 네.
야.
사십삼 번. 댓글에 성지순례 왔습니다. 이런 거 하나 달리면 얼마나 좋을까요?
자, 또 잘 나와라.
네, 뽑으세요. 네, 나왔습니다.
아, 나왔습니다. 예.
자, 이 번.
이 번.
네, 자, 이 번 나왔습니다.
이 번 나오고, 네.
자, 또 번호 뽑아주시면 됩니다.
나왔습니다.
팔 번.
팔 번.
자, 팔 번까지 나왔고요.
네.
자, 뽑아주십시오.
자, 기운을 놓고, 보라색, 여기 있습니다.
네.
예.
구 번.
구 번.
네. 자, 마지막 보너스 번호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보너스. 보너스. 나왔습니다.
마지막 보너스 번호 담당 피디가 저기 있네. 십팔! <laughs> 십팔! 예, 예. 자, 십팔 번입니다. 네. 아우, 진짜. 이십팔까지 나오면 얼마나 속이 다 시원할까.
네.
네. 자, 이렇게 해서 번호 뽑아봤는데요.
네.
만약 내가 일 등이 되면 그 돈으로 뭐 하고 싶으세요?
네.
이십억이 됐다.
이십억이요?
네, 이십억 됐다. 세금 다 떼고 이십억 들어왔다.
일해야죠, 그냥.
아, 진짜요?
네.
뭐 사지도 않고?
네네.
아니 뭐, 아, 원래 잘 사시나?
네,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냥 일할래요.
<laughs> 아, 그냥 일하고 그 이십억 그냥 통장에 그대로?
네네네. 네네, 놓고서요. 네.
아니 뭐 어디 투자도 안 하고?
네, <laughs> 그냥 일, 일할래요.
아, 깝깝하다.
<laughs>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네, 저는 뭐 일단 이십억 되면 바로 저는 와이프한테 야, 꿀어 <laughs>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네. 음. 오.
<laughs> 이십억 보여줘서 야, 꿀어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네, 네, 그냥 상상입니다, 여러분들.
네네.
자, 이렇게 해서 번호 여섯 개랑 보너스 번호까지 추천해 주셨는데요.
음.
여러분들 재미로 한번 사보시고 한 줄만 사기 뭐하다 하면 피해서 한번 사보세요. <laughs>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. 네, 이 번호도 한번 사보시고요. 보너스 번호 조합해서도 사보시고요.
음.
그리고 이 번호만 피해서도 한번 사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. 시덕튜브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감사합니다.